지금 시간이 2021년 7월 23일 오늘 금요일입니다. 오전 9시 30분. 자, 코스피 200 지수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제 상승이 왔는데, 오늘은 보합이네요. 이게 하단선 아래로 가는 건 감아 올리고, 그렇다고 지난달 고가를 넘는 것도 아니고 양봉도 아니고, 그렇다고 장대 음봉도 아니고, 그래도 어떻게 보면 잘 누르고 있다고 봐야죠. 이 정도면. 하단선이 이렇게 발달되어 있고 상단선이 거의 없는 상황에서 음봉을 유지하고 있는 거니까 그것만 해도 사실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긴 해요. 그런데 이거는 의도가 명확하게 보이지 않는 거죠. 누를 거면 확실히 누르든가 아니면 감아 올릴 거면 제대로 감아 올리든가 해야 되는데, 양쪽 다 어쨌든 기회를 열어놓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계속 듭니다. 자, 오늘이 23일이고요. 금요일이니까 오늘 포함해서 이제 6거래일이 남았는데, 현재까지의 봉만 보면 고가, 저가를 낮춘 음봉이에요. 근데 지금 이제 아랫꼬리의 규모를 이제 어디까지 키울 거냐, 그게 현재로서는 이제 관찰 포인트가 되는 거죠. 이 아래는 계속 매수 영역이니까 사실 이제 매도자는 관망을 하거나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죠. 요 자리는 월봉으로 봤을 땐 매도자는 할 게 없습니다. 매수자만 고민을 해야죠. 자, 코스피200 지수의 상단선의 위치는 대략 433.28이니까 오늘 위로 올리면 이 정도까지는 올라가겠죠. 아니면 그대로 더 내려가든가. 근데 이제 상방으로 들어 올린다 그러면 이 정도까지는 노려볼 것 같아요. 433.28. 혹시 상방 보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고요. 일봉도 상단선의 위치가 432.90이니까 위로 가면 433까지는 보지 않을까요? 이제 문제는 이제 아래로 가면 어제 저가 깨는 거니까 매수 전략을 가져갈 때는 어제 저가가 붕괴되지 않는 선에서 매수 전략을 고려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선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선물 계속 하단선에서 이제 벗어났죠. 주봉은 상단선까지 왔습니다. 그러니까 선물은 상단선에 도달한 상태고요. 현물이 아직 도달이 안 된 거죠. 그래서 현물까지 도달을 할지 아니면 선물 상단선에서 밀릴지는 지켜봐야 됩니다. 일봉은 위로 가면 432.94까지는 열려 있으니까 아마 433까지는 위로 올린다 그러면 갈 수 있는 그런 수치로 보입니다. 아래는 무한대니까. 어제 저가가 깨지지 않아야 된다는 점만 감안하시면 될 것 같아요. 레버리지 하단선까지 감아 올렸고요. 주봉은 거의 상단선까지 다 온 것 같아요. 28,410원이니까 레버리지도 목표가까지는 다 왔으니까 신규 매수는 이제 할 수 없는 영역까지는 온 것 같아요. 28,455원, 이 정도까지가 오늘 어쨌든 상단선에 위치한 거죠. 매수가는 전봉 저가 아래에 있기 때문에 매수 전략을 가져갈 수는 없을 것으로 보이고요. 그냥 전봉 저가가 붕괴되지 않는 선에서 거래를 하셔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시 곱버스는 상단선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와, 이 상단선을 들지를 못하네요. 순간적으로만. 주봉은 지금 이제 매수가까지 다시 내려왔죠. 문제는 오늘이 이제 금요일이라는 게 가장 큰 문제예요. 이렇게 하단선에서 끝나면 다음 주는 이제 반대로 내려가기에 조금 더 유리하게 만들어질 텐데, 지켜봐야겠죠. 어쨌든 이제 주봉은 이제 매수가에 왔는데 오늘이 금요일이기 때문에 <laughs> 금요일날 매수가를 주면 들어갈 수 있을지가 의문이고, 일봉은 오늘까지가 하락 시간이에요. 내일부터 이제 조금 더 이제 상승에 유리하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다음 주가 어쨌든 이제 이번 달의 말인데, 곱버스는 다음 달에 조금 더 상승에 아니, 다음 주에 상승에 유리한, 구조입니다. 다음 주가 되면 이제 곱버스는 상승에 유리한 주인데, 오늘 어쨌든 상승에 유리한 일봉을 만들어 줄지 아니면 음봉으로 끝나게 될지는 지켜봐야겠죠. 이거 지난달 고가를 넘었는데도 뻗지를 못해요. 그냥 고가만 딱 넘겨놨고 그 외에 힘을 보여주지는 못하는 게 좀 아쉽긴 합니다. 현재 개인이 226억 매수하고 있고 외국인이 867억을 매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외국인은 어제 샀던 현물 오늘 다 팔고 있는 거고요. 선물은 뭐 딱히 큰 방향성이 아직은 없습니다. 뭐 수천억 단위로 매수하거나 매도하는 주체는 아직 없는 상황이라 아직 외국인이 털어야 될 선물이 1조가 넘죠. 1.2조 원 정도의 선물 매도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상승하려면 어쨌든 대량의 선물 매수가 나와야 됩니다. 외국인은 현물은 전혀 물 생각이 없네요. 어제 그렇게 상승을 해도 외국인은 현물에 대한 반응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어제 상승시킨 것도 사실 기관의 현물 매수였지 외국인은 장 막판까지 매수를 안 하다가 동시호가에 매수를 했는데 그것도 지금 다 팔아먹은 상황이라 현물 쪽은 사실 크게 기대할 게 없을 것 같고요. 선물 쪽에서 오늘도 이제 대량 매수가 들어오는지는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십시오.